이 아침의 묵상의 말씀은 민수기 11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모세의 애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 나 홀로 짐을 지고 갈 수 없습니다. 그렇게 애절하게 부르짖자 하나님께서 70인을 지도자로 세우라 라고 명하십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말씀하고 계신 내용이 뭐냐? 내게 임하였던 영을 그들에게도 부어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 키워드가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이 많다고 우리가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적으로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 속에서 생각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대가 없어서 무너졌습니까? 아닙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이 문제예요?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강조하는 것이 모세에게 부어졌던 영을 그들에게도 부어준다. 영을 받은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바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지 않는 사람은 오늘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위기나 문제에 봉착했을 때 평소에는 큰 소리로 외치고 그들이 자기를 내세우죠.
위기를 만났을 때에는 뒤로 물러서서 어디론가 모습을 감춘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느헤미야나 예레미야나 에스겔이나 모든 선지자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다라는 거죠. 그때 바로 그 인간은 무기력하고 야약하지만 그들에게 임한 영이 그들에게 힘을 부어주시어서 모든 역사를 감당케 하신다라는 그게 중요하다. 그러므로 오늘 교회 공동체도 중요합니다. 사람 수를 많이 세우는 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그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통하여서 역사를 이끌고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교회의 문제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는지 정확한 기준을 갖고 그것을 살피는 것이 아니라 그저 많은 사람을 직분을 주어 세우는 가운데에서 한국교회가 공영이 되었지만은 정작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드러내지 못하는 모습 속에 쇠락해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사람을 세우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영의 사람인가를 보고 세워야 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육체의 모습 가운데 신앙의 길을 걷기만 한다면 여러분들은 날마다 하나님을 외치지만은 삶의 문제 앞에 무기력한 모습 가운데에서 제자리만 맴돌 수밖에 없는 인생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제가 아는 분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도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그 확신 속에서 그는 도전합니다. 그때마다 그에게 임한 영이 그의 인생을 주장하여서 놀라운 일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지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과연 그가 영이 임한 영의 사람인가, 그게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이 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우심을 받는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한 교회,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이 중요하다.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일 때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일깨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신앙을 및 길을 걸어갈 때 그저 걸어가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을 갈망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인생 삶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의 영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